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코치입니다. 십일월 십칠일 화요일 팟캐스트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. 오늘은 판타지 스포츠가 뭔지 좀 Coaching을 해드리려고 해요. 판타지 스포츠는 쉽게 말씀드리자면 본인이 직접 팀을 만드는 총지배인, 곧 제너럴 매니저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리그가 꾸며지고 선수들을 직접 내가 선수 드래프트하여서 우리가 흔히 아는 스포츠 리그처럼 다른 팀들과 맞대결이 형성되는 그런 걸 말하는 건데요. 판타지 스포츠는 다양하게 매 스포츠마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흔히 이제 풋볼을 많이 하고요. 엔비에이도 하고 이제 뭐 메이저리그 베이스볼도 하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그래서 매주 아니면 혹은 매일 그렇게 하게 되는데요. 흔히 직장 동료나 친구들끼리 리그를 구성하게 돼요. 아니면 뭐 온라인상으로 만난 사람들끼리도 하기도 하고요. 보통 여덟 팀에서 열두 팀으로 한 리그가 형성되는데 이때가 제일 재밌어요. 직장 동료들이랑, 왜냐면 매일 보는 사람들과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얘기할 거리가 생기고 스포츠를 통해서 이렇게 좀, 좀 끈끈이가 좀 이어지고 남자들은 좀 그런 게 있죠. 그래서, 어, 이런 아는 사람들끼리 하면 되게 재밌는 그런 게 많고, 그리고 드래프트 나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한 자리에 모여서 이제 한 번은 연필하고 이제 종이로 이렇게 진짜 올드 스쿨이라고 그러죠. 정말 옛날 방식처럼 진짜 제가 마냥 한 팀의 이 제너럴 매니저가 된 것처럼 정말 그렇게 드래프트를 하는 그런 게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아요. 그때가 그 프로세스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, 시즌에서. 그리고 점수 시스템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리그가 형성되면 이제 공부를 좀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 중에 이제 점수 시스템, 뭐 풋볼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쿼터백이 이제 얼만큼 또 점수를 낼 수 있는 건지, 또 얼만큼 또 몇 명을 둘 수 있는 건지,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주전 자리에. 왜냐하면 이제 이따가 조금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선수 배치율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제너럴 매니저, 총지배인으로서 누굴 내 팀으로 데려올지를 연구하는 거, 그냥 이 선수가 얼만큼 팀에 기여를 하는지 그런 것도 굉장히 잘 알아야 하고, 스포츠 자체, 그 리그 자체를 잘 이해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드래프트 오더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픽스 드래프트나 스네이크 드래프트가 있는데, 픽스 드래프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제가 만약에 일 라운드에서 오 번 지명을 했다. 그러면 드래프트가 끝날 때까지 뭐 십삼 라운드까지 갈 때 매번 오 번을 지명하는 거예요. 그리고 스네이크 드래프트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스네이크예요.
일, 만약에 내가 일 라운드에서 일 번을 지명했으면 그 다음 라운드는 뭐 열두 팀이면 십이 번, 맨 마지막. 그래서 계속 이렇게 스네이크처럼 이렇게 이어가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스네이크 드래프트에서는 제가 선호하는 숫자는 아무래도 그냥 중간인 것 같아요. 사 번이나 오 번 정도? 그 정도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너무 앞쪽도 아니고 너무 뒤쪽도 아닌. 네. 그렇게 조금 공부를 해놓거든요. 너무 앞쪽에 취, 치여져 있으면 조금 선수나 구성하는 그런 드래프트에서 조금 약간 애로사항이 있어요. 뭐 그거는 이제 사람들 케이스마다 다르고요. 하지만 저는 그렇게 선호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드래프트를 하는 과정에서 포지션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지션마다 이제 주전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중요성에 맞춰서 드래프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예를 들어서 풋볼 같은 경우에는 주전 자리에 쿼터백이 한 명인 상황에서 쿼터백이 제일 중요하다고 일 라운드, 이 라운드에 두 명을 드래프트하는 거는 조금 아니죠. 왜냐하면 주전 자리가 하나밖에 없는데 앞 일, 이 라운드에서 하면 러닝백이나 와이드 리시버 포지션이 비니까요. 그리고 농구 같은 경우는 주전 센터 자리가 하나밖에 없는데 드래프트 초반에 두 명을 데려간다는 걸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. 네, 그리고 판타지 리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선수들이 경기 기록, 진짜 실제로 뛰는 경기 기록에 따라서 점수가 확산되고 그 리그 대결에서 승리하는 게 목적이고요. 그 정규 시즌에 매주 아니면 매일 정규 시즌의 결과에 따라서 몇 팀이 플레이오프에 올라가게 되는지 결정이 되고, 마지막에는 정말 슈퍼볼이나 그 엔비에이 파이널처럼 결승전을 치러서 단판으로 시즌 최종 우승자를 가리는 거예요. 네, 판타지 팀은 정말 주인으로서, 제너럴 매니저로서 정말 주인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. 네, 제너럴 매니저, 내가 이제 팀 구단주이다. 팀의 지배인, 총 지배인이라 생각하고, 그리고 그 당시 판타지 팀이, 어, 이제 에프에이, 자유계약 있는 선수들을 마음대로 언제든지 내가 기존에 있는 선수를 맞바꿀 수 있고요. 물론 다른 팀과 트레이드도 가능하기 때문에 트레이드도 고려해봐야 될 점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내가 드래프트한 혹시 그 선수들 중에 벤치에 있는 선수들을 또 주전으로 데려올 수 있고요. 그런 케이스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옵션이 다양하게 그렇게 주어질 수 있는데요. 제가 오늘 판타지 스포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. 이게 굉장히 매해 거듭날수록 업그레이드 되고 새로운 부분 쪽에서 이제 많이 비춰지고 있는데 이, 이 판타지 스포츠를 이해하고 하면 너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, 어, 이 선수들을 이제 팬으로서 이렇게 또 보고 게임을 볼 이유가 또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어, 좀 인기가 많은 걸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판타지 스포츠는 오늘 제가 Coaching을 해드렸고요. 내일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